자, 지금 원자력 발전인데 여기 구십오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있는데 실제로 사용한 게 많은 양 사용했어? 적은 양 사용했어?
적은 양.
적은 양 가지고서 핵발전하고 있지. 이 많은 양을 쓰는 게 아니고 적은 양 가지고 쓰고 있단 말이야. 맞니? 이 적은 양으로 쓸 때 어, 보통 이 적은 양을 농축해서 쓰거든. 농축해서 쓸 때 그 수로 가지고서 조금 분류를 할 수가 있어. 혹시 기억나나? 핵융합 발전할 때, 핵분열 발전할 때 그 경수로 중수로 표현 들어봤어?
네.
경수로 중수로. 그 경수로 중수로는 많은 양 써, 적은 양 써?
적은 양.
적은 양 쓰지. 많은 양 가지고도 핵분열하는 거 있었는데 혹시 뭔지 기억나나?
그거 고식중심으로 고속 중심으로.
아, 이 새끼 뭐라고?
고속
고속 증식로. 그지? 그런 게 있었어, 개념이. 그런 거 찾아서 정리하시라고. 알겠지? 다음에 문제 나오면 맞출 수 있게끔. 자, 여기 보면은 지금 기호가 나왔어. 구십이에 이삼오, 구십이에 이삼팔 있는데 이삼오 가지고서 지금 핵분열하고 있지. 자, 그럼 여기 봐봐. 음, 이 자리에 들어갈 게 이삼팔이냐 이삼오냐 물어봤는데 재료가 얘지. 어, 따라서 가에 뭐가 들어가야 되는 거야? 우라늄 구십이에 이백삼십오. 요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 적은 양을 쓰고 있기, 있기 때문에. 알겠지? 다음에 여기 왼쪽과 오른쪽을 맞게끔만 고쳐주면 되거든. 자, 위에 보니까 질량수가 몇이야?
이백삼십오.
이백삼십육. 그지? 다음 원자번호 몇이야? 합치면?
구십이.
구십이 번이지. 그럼 오른쪽도 합쳤을 때 똑같이 나와야 돼. 그럼 여기 밑에 숫자 봐봐. 오십육과 삼십육 더하면 뭐 나오지?
구십이.
구십이 나오지. 그럼 이 자리에 들어가는 별 같은 경우 원자 번호에 제로가 들어가야 돼? 일이 들어가야 돼? 이가 들어가야 돼?
제로.
제로가 들어가야겠지. 아니? 그럼 위에 거 봐봐. 이삼오랑 일 더했으니까 이삼육이었잖아. 그럼 여기도 더했을 때 이삼육이 나와야 된다고. 그럼 이거 합쳐봐. 몇 나오냐?
이백삼십삼.
이백삼십삼. 이백삼십삼. 몇 부족해?
삼.
삼 부족하지. 그럼 여기다 뭐 넣을래?
왜요?
삼 넣으면 죽여버릴래. 이거 삼이야. 앞에 삼 붙어있어.
일.
요거라고. 그럼 별 영, 일로 표시할 수 있는 물질이 뭐야? 중성자. 그지? 중성자. 그래서 나는 엔, 영, 일이 된다 이거야. 엔, 영, 일. 다음에 연료봉의 질량 물어봤는데, 연료봉의 질량. 이게 이 에너지가 발생하는 이유가 뭐야?
제로.
열, 열로 빠져나가서.
E는 엠씨 스퀘어로 설명하지?
네.
맞지? 이 질량이 에너지로 바뀌면서 만들어지는 게 핵 에너지 아니야. 그럼 반응이 끝나면서 막 발전을 했겠지. 그럼 그만큼의 질량이 손실됐을 거라고 얘는. 그럼 여기 보면 발전 후는 전보다 작다야 크다야?
작다.
어, 작다가 들어가야 된다. 알겠니?